근데 오늘 이거 영상 올라가기 전까지 재고 있을까? 자, 오늘은 없어서 못 산다는 그 제품! 이제는 대세 툴파우치 브랜드가 되어버린 듀라워크의 상어 파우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제품이 그 전에도 입고가 되었었어요. 그런데 영상을 찍기도 전에 품절이 되어서 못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입고가 되자마자 우선 영상부터 찍고 있습니다. <laughs> 제품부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듀라워크에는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큰 한 칸 파우치, 그리고 상어 파우치 전에 나왔던 아주 인기가 좋았던 고래 파우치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어놓은 게 있으니 여기 띄워드릴게요. 한번 보시고 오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상어 파우치 등장! 아기 상어 뚜루뚜뚜 귀여운 뚜루뚜. 자, 제품의 색상은 블랙, 코요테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제 제품은 잘 보이게 코요테 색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가로 십 센티미터, 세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전면을 보시면은 총 파우치가 보이는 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칸의 큰 파우치가 있고 양옆에 보시면은 여기 오픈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버너 뭐 길쭉한 거 넣으실 수 있도록 통과해서 담으실 수 있도록 포켓이 있고 앞에는 아주 도톰한 webbing이 있습니다. 양쪽에도 수납할 수 있고 또 가운데도 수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뒤를 보시면 벨크로 타입이라서 벨트에 쉽게 장착을 할 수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아래 보시면은 여기 아주 예쁜 곡선이에요. 그리고 재봉선이 없는 거 보이시죠? 이거의 장점은 옷의 쓸림이 덜하다는 점, 아주 큰 장점입니다. 자, 이 상어 파우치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겠지만 크게 목공이나 전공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실 거예요. 나눠서 수공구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목공 세팅 먼저 한번 해볼게요. 제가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좀 준비해봤는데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거 한번 참고해주세요. 자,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직각자는 좀 얇고 길어요. 그래서 맨 뒤에 이렇게 쑥 하고 들어가요. 너무 쏙이죠? 그 다음에 이제 버니어 캘리퍼스는 이거는 좀 작은 사이즈긴 해요. 그래도 여기 넣어보시면은 이렇게 헤라는 일단 중간에 한번 넣어볼게요. 큼직하니까. 그리고 이 석고대패 칼이 의외로 되게 크거든요. 일반 칼보다는 커서 저는 앞에다 한번 꽂아본데 앞에 이렇게 쑥 하고 들어가고 중간에 넣으셔도 돼요. 저는 일단은 여기 앞에 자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핀셔 드라이버 이거 옆에다 이렇게 뼈져나와서 아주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고, 여기 니퍼가 제가 이거는 지금 작은 사이즈 백사십 사이즈인데 백육십 사이즈도 여기 꽂아봤더니 옆에 세상에 니퍼가 딱 꽂혀요. 피카페는 여기 옆에다 꽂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 꽂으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아주 잘 돼요. 먹통이랑 줄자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이건 제가 타지마 제품으로 준비를 해봤고 이 홀더가 있는 거 얼마나 편리한지 보여드리려고.
자, 앞쪽에는 줄자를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옆쪽에는 먹통. <laughs> 뭐 앞에 줄자 꽂으시거나 아니면 옆에 이렇게 먹통을 딱 새겨 놓으시면은 이렇게 세팅이 이렇게 이렇게 해봤어요. 괜찮죠? 그 마지막으로 이런 비트 홀더들 하나씩 있을 텐데 이건 또 여기 위에 홀이 있거든요. 총 네 개 홀이 있는데 맨 위에다 걸면은 아주 안성맞춤으로 수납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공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수공구랑 좀 다를 수도 있어요. 네, 양해해 주시고. 자, 일단 뭐 전기하시는 분들 뭐 펜치, 뭐 드라이버 이런 거는 모든 파우치가 잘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이런 stripper나 압착기 중에서 약간 덩치들이 머리가 좀 큰 제품들이 있거든요. 뭐 이렇게 손잡이가 많이 벌어진다거나 톡 튀어나와 있거나 넓거나 이런 제품들 넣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 상어 파우치가 이런 제품들을 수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 자동 stripper, easy stripper라고도 하는데 이 제품만 넣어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볼록하거든요. 이거 잘 안 들어가요. 웬만한 주머니에는. 슉! 와우! 또 stripper 중에서 요 크니페스 제품 이거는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넓거든요. 이 제품도 정말 안 들어가요. 자, 넣어볼게요. 와! <laughs> 자, 이 제품은 stripper가 세상에 제가 여기 앞에도 넣어봤거든요. <gasps> 맞춤형. 쏙 하고 들어가요. 여기에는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여기에다 탁 넣고 다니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앞에 톡 튀어나온 거 보이시나요? 이거 어디다 넣고 다니시겠어요? 큰 주머니 메인 파우치 아니면 안 되거든요. 자, 여기 와이어를 한껏 올려주고 쏙! 이야, 너무 잘 들어가요. 이런 파우치가 없습니다. 수공구 파우치 중에서. 페로 압착기는 이게 작은데 이게, 이게, 이게 쑥 벌어지는 거 손잡이가 되게 도톰하거든요. 여기도 너무 쏙 잘 들어가요. 앞에도 한번 넣어볼게요. 앞에도 잘 들어가요. 수납하기 어려운 이 제품들 다 수납 가능합니다. 또 이런 stripper 중에서 길쭉한 거 있거든요. 이런 거? 이런 것도 맨 뒤에 넣어놓으면은 딱 좋네요. Stripper, 자동 stripper 넣고, 자, 그 다음에 앞에다 뭐 벤치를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많이 쓰시는 이 가위, 가위 넣으셔도 되겠네요. 가위 옆에도 들어가나? 옆쪽에 보시면은 드라이버 넣어도 되는데 드라이버 대신에 stripper 넣어도 돼요. 드라이버 한번 예쁘게 넣어볼까?
뚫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드래버 굉장히 긴 건데 잘 들어가요. 여기 이주 webbing에는 전기하시는 분들은 이 피카펜 많이 쓰시거든요. 이거? 이거 많이 쓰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꽂아놓으면 되겠다. 이렇게. 비도 쓰시는, 어우, 딱 좋아요. 그리고 앞쪽에 webbing끈에는 테이프 걸이 한번 걸어볼게요. 테이프를 걸어서 이렇게. 야오! 너무 좋네요. 자, 제가 이쪽에는 전공, 이쪽에는 목공 세팅해봤습니다. 자, 전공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정말 애매한 공간 없이 딱딱 안성맞춤, 자기 자리가 딱 맞아요. 상어 파우치가 수직 구조로 되어 있고 일, 이, 삼 단 나눠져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넣고 빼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목공으로 세팅을 해봤어요. 여기 자리가 지금 많이 남아있는데 여기 안에 보시면은 와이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꼭꼭꼭꼭 눌러주시면은 고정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듀라워크에서 함께 판매하는 이 망치걸이도 함께 세팅을 해봤는데 꼭 메인 파우치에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상어 파우치에다 해도 좋네요. 괜찮아요. 사이즈도 좋고 자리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고 괜찮습니다. 넣고 빼기가 정말 편해요. 너무 심하게. 오늘은 듀라워크에서 나온 상어 파우치를 또다시 품절되기 전에 빠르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의 입소문으로 검증된 제품인 만큼 빠르게 품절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가정에서나 현장에서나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근데 오늘 이거 영상 올라가기 전까지 재고 있을까?
Losing this game, I can't afford to be losing this game. And I know you the same respect. Losing my mind, can't find the words, no, I can't seem to find. What I'm really trying to get. Reason.